베트남 우수 인력 한국 기업이 먼저 잡는다. 구천팔백만 인구의 베트남, 그 중심에는 세계가 주목하는 우수한 인재들이 있습니다. 높은 교육열과 뛰어난 학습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성실하고 근면한 국민성까지. 베트남 전문 인력은 이미 글로벌 기업들이 인정한 핵심 자산입니다. 하루 평균 아홉 시간 이상 근무, 구십칠 퍼센트의 높은 업무 충실도, 그리고 빠른 적응력까지. 베트남 인력의 근면성은 단순한 성격이 아닌 검증된 경쟁력입니다. 이미 일본, 독일, 싱가포르 기업들이 베트남 인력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도 베트남 인재를 적극적으로 유치해야 하는 골든타임입니다. K-드라마와 K-팝으로 한국에 대한 호감도가 최고조인 지금 베트남 최고 인재들이 한국 기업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 기업에서 일하는 베트남 인력들은 평균 백이십 퍼센트의 업무 성과를 보여주며 핵심 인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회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단순 노무직이 아닌 아이티, 제조, 서비스업 전 분야의 전문 기술 인력까지. 베트남은 이제 고급 인재의 보고입니다. 매일 수십 개 해외 기업이 베트남에 진출하는 지금, 우리가 망설이는 사이 최고의 인재들은 다른 나라로 떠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 인력 채용 혼자서는 쉽지 않습니다. 복잡한 비자 절차부터 현지 네트워크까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글로맨 파워브릿지는 베트남 현지 이십 년 이상 된 송출업체와 제휴하여 검증된 우수 인력을 선별부터 비자, 정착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단순 인력 공급이 아닌 철저한 검증과 맞춤형 매칭으로 정말 필요한 인재를 찾아드립니다. 더 늦기 전에 지금 시작하세요. 베트남 우수 인력으로 여러분의 사업 경쟁력을 한 단계 높일 수 있습니다. 베트남 우수 인력 외국인 노동자 고용은 글로맨 파워브릿지에서 지금 전화 주시면 무료 상담해드립니다. 서울시 서초구 강남대로 오십일 길 십 효성해링턴타워 문의 공이 오팔칠 오일일구. 글로맨 파워브릿지, 여러분의 성공 파트너입니다.